저희는 필라테스가 끝나고 밥을 먹으려고 삼겹살 굽고 있어요. 이거는 동생 밥그릇, 이건 제 밥그릇이에요. 저희는 밥을 얼려서 먹고 있습니다. 이 사이로 너랑 나랑 다른 공간에 있는 것 같아. 그지? 여기 프레임 분할 쪼개져 있는 것 같지?
합성 같아.
그러거나 말거나 삼겹살은 맛있다.
오이김치 끝나면 또 해주시나?
당연하지. 다 먹었다고 하면 우리 엄마가 울면서 감기 갈지도 몰라. 드디어 다 먹었다고? 맛있지? 엄마 또 해줄게.
이번엔 몰랐어요. 내 볶음김치 꺼내와야겠다.
그게 볶음김치였어? 엄마가 담가준 오이김치 너무 맛있어요, 진짜. 삼겹살이랑 오이김치 환상의 궁합.
짠!
개구리 울어?
응. 며칠 전부터 울었어. 개구리 같은 다른 애도 울던데 뭐 이상하네. 크네.
망꽁이?
시골이라는 걸 느껴보네.
대전에도 개구리 울어.
대전에는 안 울어. 외곽으로 안 가면. 근데 여긴 스타필드 옆인데 울잖아.
응. 아주 주소를 말씀해 주세요.
다 안다니까요, 사람들이. 벌써 많이 공개해서.
집 위치를 공개하지는 않았어. 괜찮아, 자르면 되니까. 광고!
어차피 몰라, 그리고 그 정도는. 스타필드 주변이라는 거지.
왜 몰라? 스타필드가 두 개밖에 없는데 우리나라에.
그러니까 주변 어딘 줄 알아.
너무 맛있어. 그래서 우리 호텔이랑 비행기랑 예약된 거야?
호텔 예약 취소했어.
왜?
더 싼 데가 있을 것 같아서.
음.
저희 놀러 갑니다. 어딘지는 그때 영상으로.
아니, 다가올수록 비싸진다고 그랬잖아.
숙소?
응.
오늘 더 싼 데도 내일 하면 돼.
아니, 이렇게 맛있을 일이냐고. 오늘 굶었냐고. 왜 이러냐고.
영양가 없이 밥을 먹으면, 응?
응.
빨리 소화가 되는 것 같긴 해.
내 집 무시하는 거야?
영양가가 없긴 하잖아.
아니, 원래 내 저녁 시간이 5시야. 저녁을 내가 먹는 시간이야. 근데 계속 늦춰지는 거야. 너는 저녁 때 늦게 먹으니까.
음,
아니라고?
음.
뭐 이제부터 5시에 먹을까? 좀 일찍 먹고 자는 게 편한 것 같긴 해. 그치?
무례하구나.
왜?
<clears throat> 밥 시간을 네가 정하려 하다니.
미안.
고객님들께서.
응. 그런데 밥 먹는 사람 기다린댔어. 무례하구나, 삐삐. 밥 먹는데. 발가락을 움켜쥐다니. 아픕니다. 오이김치 많이 남았어?
응. 물러가지고.
열심히 먹어야겠네. 나 다 먹을게.
눌러가지고 갑자기 인기가 떨어졌어. 엄청 잘 먹었는데 초반에. 쭉쭉 줄어들었어 그때는.
난 지금도 맛있는데?
맛있긴 해.
오늘 또 많이 먹고 내일 삼겹살 같은 얼굴이 되겠군.
아, 왜 이렇게 맛있어?
미쳤다. 삼겹살 진짜 맛있지? 전기방구 잘 구웠어. 고기도 맛있는데 잘 구고 배고팠어.
역시 최고의 반찬은 뭐다?
배고픔?
운동이다.
아, 공복 운동.
근데 우리가 진짜 에이스라서 에이스라고 해주는 걸까?
어, 어.
모든 사람한테 그러는 거야? 너 술래일 뻔했잖아.
내가 말했잖아.
신날 뻔.
그 필라테스 하는 선생님들 좀 칭찬 천재들 많아.
와, 진짜 에이스반이세요. 이런 소리는 안 해도 되는데. 해주니까.
좋아.
역시나.
에이스 반일 수도 있지. 못할지도 몰라.
많이 먹어야 돼.
역시 고기는 양념 없이 구워 먹어야 제맛.
구운 걸 바로 먹어야 제맛.
응. 잘 구워야 제맛. 잘 구웠어? 내가 삼겹살 구우면 이런 맛 안 나.
감사합니다.
인정수기.
고기는 잘, 굽는 사람도 잘 먹어주면 더 좋지. 요리가 그렇듯.
그러니까 굽는 게 진짜 번거롭잖아. 그 잘 구워야 돼. 똑같이 구워도 얘가 뭐 구우면 맛이 없다니까?
나 왜 이렇게 모니터 크게 나와?
네가 가까이 앉았나 보지? 뒤로 앉아. 내가 뒤에 앉아 있어서 그래. 다 먹었다. 똥이야.
다 먹었네.
응.
많이 먹었어?
초고추장에다가 먹어.
맛있어.
짜.
쌈장이나 초고추장이나. 느끼함이 없어져. 초고추장 먹으면.
아으. 원래 제 막걸리 잔인데 막걸리를 못 먹어서 탄산수를 넣어서 먹습니다. 이사 와서 처음 끄는 것 같아요. 탄산수를 안 먹어서.
별로야.
별로일 것 같아. 술이 너무 조금 들어갔어.
너무 이 맛도 저 맛도 아니야.
알아? 먹어볼 수도 없고 답답하다. 답답할 노릇이다, 야. 고기 더 구우라고 욕심 부려놓고 난 다 먹었으니까 여기까지.
아, 뜨거! 그 여행 유튜버라는데 배웠어. 모든
어이구 귀여워. 운동아, 엄마 여기 있어. 엄마 여기 있어, 운동아. 운동아, 우리 애기. 엄마 여기 있어. 일로 일로. 일로 일로.
뭐야? 왜 쳐다보기만 해? 잡았다. 헤헤. 맛있는 냄새나? 우리 삐삐도 삼겹살 먹을 줄 아나?
안 돼.
먹으면 안 돼, 고양이는 삼겹살?
응. 응.
왜?
돼지고기 들어가 있는 사료 본 적 있어?
못 본 것 같긴 한데. 안 먹어, 채소 싫어해. 아니, 아니.
어디 밥 먹는데 밥상에 털 날리긴 동물이 예의가 없어.
네가 예의가 없다고 하니까 가잖아.
걔라도 예의가 있어야지.
개꼰대세요? 맹꽁이 같은 게?
응, 그런 게 온다니까.
이상한 애인가?
아빠가 그렇게 예의범절에 되게 중요하신 분인데 어떻게 이렇게 밥상머리 예절을 이렇게 안 배웠을까?
아, 하늘이 쌈 싸먹어. 아. 하늘은 잔소리가
응? 나이가 40인데.
80살 할머니랑 친구해야겠어. 우리 엄마가 이렇게 키웠어, 나를. 우리 엄마 욕하는 거야, 지금?
응.
우리 엄마 욕하는 거라고?
당연히 잘못됐다는 걸 알려주는 거지. 근데 왜 나 엄마를 걸고 넘어져, 치사하게?
너 치사하게 왜 그래, 우리 엄마한테? 치사한 게 아니지. 싸가지 없이 우리 엄마한테 왜 그래?
난 엄마 얘기는 안 했어.
옥순이한테 전화해야겠어. 앞장머리에서 예절이 없다면. 아휴.
아니, 난 밥 먹잖아.
어쩌라고! 아! 미쳤나, 진짜. 먹지 마! 우리 엄마가 한 거야! 야, 고기 먹지 마. 내가 샀어, 먹지 마. 네가 껐네?
진짜 어느 순간 제가 유튜브에 안 보이면 이 집 식구들한테 구박받아서 쫓겨난 줄 아세요.
야, 구박은 네가 하지 내가 하냐? <laughs> 때리는 줄 알았어. 개쫄. 쫄. 그?
어디서 배운 건 있어가지고 또 써먹으려고.
끓인.
너 진짜 이것 좀 올려봐, 유튜브에.
왜? 끓이는데? 응? 또 보여줄게. 또 있다, 뼈.
아, 실패.
진짜 앞머리 그렇게 자르고 더 심해진 것 같아.
말 안 듣는 거?
응.
원래 안 들었어. 수약기라 컨디션이 좋은가?
컨디션 좋을수록 말을 안 듣는 경향이 있어.
인정수기. 응? 개구리가 모르니까 수박 먹어야 될 것 같아. 뭔지 알지? 그 발 담그고 이렇게 먹는 거. 노인네야?
왜?
감성이 없어 얘가.
그게 노인네 아니야? 요즘 애들은 모를걸? 발 담그고 수박 먹는 거.
마치 안 먹을 것처럼 하더니 잘만 먹는구만.
야?
응.
아, 먹는다 했잖아.
배 아파.
폭죽을 터뜨려라.
이만전 총총. 이만전.
변기 좀 뚫어볼까?
미쳤나?
왜 안 하지?
아니 밥 먹으면서
왜?
그런 변기 얘기하면은 기분이 좋아?
좋진 않지만 뭐 <clears throat> 내가 하는 건 괜찮아.
그런 스타일?
듣는 건 싫어.
눈에 눈에 치얼스. 오! 도시락 다시 생겼네. 이건 내일 한우리 밥상. 야채 수기.
이렇게 나쁜 사람. 이렇게 나쁜 사람이.
고기 하나 더 줘?
월요일날
야채 수기.
병원 혼자 갈 거지?
아, 나 병원 가지? 병원 갈 때 돼서 기분이 안 좋아서 지금 하이텐션인가 봐. 개소리라니. 어떻게 나한테 그렇게 심한 말. 여기까지.
잘 먹었습니다.
구독 안 해주시는 분이 너무 많더라고요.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<laughs> 부탁드립니다. 안녕.